초보노인, 어? 자, 우리 초보노인 몸 풉니다. 공, 자, 하나, 둘, 어? 셋, 넷, 다 뒤로, 어? 다시 이렇게 해서 뒤로. 아, 좋아. 자, 현란한 드리블. 이거 아무나 못해. 아, 이거 또 동영상 찍어내니까 안 되네. 자, 자, 현란한 드리블. 아, 이거. 자, 우리 형님이랑 자, 숏패스. 자, 하나, 둘. 아, 이 형님 칠십이 넘었어. 기가 막혀. 아, 자, 자, 잘한다. 아, 자, 그 다음에 형님 골 자, 드로링. 아, 좋아. 하나, 다시 둘.
형님 저기 헷갈리니까 라인
아, 형님 이제 형님. 야, 형님이 주시면 내가.
형님 저기 헷갈리니까 라인 밖으로 나가세요. 헷갈리니까.
아, 지금 저
파란색이랑 헷갈려. 이리 와서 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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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 자, 한번 던져봐.
가슴 트래픽.
그렇죠, 가슴 트래픽. 아싸, 가오리. 자, 한 번 더. 이번엔 무릎. 아, 다음 다리. 아니, 던지세요. 발로 트래핑하게. 아, 좋아. 아싸. 자, 이제 끝내고. 아, 그거 라인 안에서 했더니 뭐라고 엄청 지랄하네, 젊은 친구들이. 그치? 자, 형님, 한 번 더. 헤디, 헤디. 아싸, 그래, 한 번 더. 자, 아, 오케이. 아, 헤딩 안 하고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더워, 덥네, 더워. 어? 형님, 아우, 더워 죽겠어. 자, 여보. 자, 형님, 공 뺏어봐, 이제. 자, 간다, 뺏어봐. 아싸, 아. 다시, 다시 뺏어봐. 뺏어봐. 자, 아이고, 안 되네. 아유. 오늘은 여기까지. 화이팅! 초보노인을 위해서. 됐어.